안녕하세요, 가슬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연어런에서 만나는 여덟 가지의 특수한 웨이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 두 번째 녹화예요. 마이크를 안 켜고 녹화를 했더라고요. 다시 <laughs> 가보겠습니다. 자, 특수 웨이브를 가져온 이유는 특수 웨이브가 대체적으로 일반 웨이브보다는 쉬운데 근데 종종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특수 웨이브의 구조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고 느껴가지고 준비를 해봤어요. 자, 첫 번째, 일명 비팔이라고 부르는 러쉬죠. 러쉬 때는 잡몹들이 막 몰려오고 중간중간에 황금연어가 섞여있는데 그 황금연어를 잡으면은 연어알 세 개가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알이 부족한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황금연어를 많이 못 잡아서 그래요. 황금연어는 빨리 잡으면 잡을수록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잡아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납품을 하는 인원과 연어를 처리하는 인원이 나눠져서 분담을 잘 하면 좋겠죠. 일단 롤러가 있으면은 알통 옆에서 유지를 하면서 잡몹을 롤러가 처리를 해주면은 다른 센 무기가 황금연어를 잡아주고 나머지 인원이 납품을 해주는 식으로 운용을 하면 되는데, 롤러를 하는 방법은 제가 밑에 따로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근데 롤러가 없다면은 벽에 매달리거나 아니면 난전을 해야 되는데, 벽에 매달리면은 생존할 때는 좀 괜찮겠죠. 생존하는 부분에서는 괜찮긴 한데 문제가 연어마리 같은 경우에는 안쪽 벽과 이제 외곽 쪽 벽이 있는데, 외곽 쪽 벽에 있으면은 일단 동선상으로 연어들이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돌아간 거를 거기서 잡는다고 쳐도 알을 날라오기가 어렵고, 그리고 빨리 못 잡는 만큼 나오는 연어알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차라리 안쪽 벽에 매달려 있는 게 낫고요. 바깥쪽으로는 절대 가면 안 되고, 그리고 황금연어를 잡는 속도를 보고 이게 납품까지 계산을 했을 때 아예 좀 여의치 않다 싶으면은 빨리빨리 스페셜을 써가지고 황금연어를 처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난전의 경우에는 피지컬로 그냥 그때그때 잡고 그때그때 도망가고 그때그때 넣으면서 하는 거죠. 저는 난전을 좀 선호합니다. 재밌거든요. 자, 다음은 안개인데, 안개는 이제 일반 웨이브랑 좀 다른 점이 황금연어가 나오는 것이랑 시야에 제한이 된다는 것, 두 가지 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잘하시는 분들은 안개를 선호하죠. 연어알을 더 납품을 많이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교차로나 난파선이나 투기장의 경우에는 동선이 되게 길어가지고 알통까지 유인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교차로랑 난파선은 그나마 나은 게 길이 한 길밖에 없잖아요. 최종적으로 알통으로 모이게 돼 있는데, 투기장의 경우에는 알통에 다 알바생들이 모여있으면은 모든 어그로가 쏠려가지고 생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나가면은 바로 이제 그 아래쪽으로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돌아간단 말이에요, 연어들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투기장에서는 빨리 잡아버리고 알을 던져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리고 비슷한 예로 세케나 댐에서는 알통을 기준으로 살짝 높은 곳이랑 그리고 삼거리 방향에 살짝 낮은 곳이 있어요. 낮은 지형에서 있으면은 그쪽으로 어그로 끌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해서 황금연어 유인하는 타이밍에는 이제 다 올라와 있다가 빠르게 잡고 이제 또 할 일 하다가 하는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그릴이에요. 그릴은 이제 역할 분담을 잘 해주면 좋죠. 기본적으로 그릴을 때리는, 이제 뒷공무니를 때려서 스턴을 걸게 만들어주는 역할, 그리고 잡몹을 처리해주는 역할, 그리고 납품을 하는 역할. 사실 잡몹 처리와 납품은 크게 다를 게 없는 게 어그로가 바뀌면은 이제 서로서로 이제 돌아가면서 잡몹 잡고 납품을 하고 하는 식으로 하면 되고, 조합 중에 데미지가 센 무기를 든 유저는 자기가 이제 스턴을 꼭 걸어야 된다는 사명감을 갖고 때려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맵별로 그릴을 보통 잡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추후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여기 만조 일반은 동그라미 돼 있고 간조에는 안 나온다고 돼 있어요. 러쉬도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평소에는 그런데 빅 런 때는 간조에도 나옵니다. 둘 다. 다음은 보통 대포라고 부르는 덩치연어 대량 발생입니다. 이 스테이지의 포인트는 대포탄 유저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가 중요해요. 제가 생각하는 대포의 최우선적인 역할은 덩치연어 처리예요. 어떤 무기들 간에 거물연어 잡는 거는 다 할 수가 있는 일인데 이 대량 발생 때는 그게 어려운 이유가 뭐죠? 덩치연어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포탄 유저가 최소한 한 명이 덩치연어만 잘 잡아주면은 그럼 나머지 유저들이 알통 옆에서 거물연어 유인한 다음에 잡아버리면은 알을 더 많이 납품을 할 수가 있겠죠. 대포탄 유저가 해줘야 될 그 다음의 역할이 거물연어 처리인데, 뱀이나 철판같이 가까이 오는 친구들은 일단은 두고 어깨나 타워나 기둥 같은 녀석들을 우선적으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포 타는 위치도 뒤쪽 대포를 타면은 공격 범위가 제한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앞에 탔다가 쏘고 잉크 채우는 타이밍에 근처에 떨어진 알들을 납품하면은 더 많은 알을 납품을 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간헐천이에요. 간헐천은 이제 터뜨렸을 때 높이가 높게 올라오거나 낮게 올라오는데 높은 쪽으로 높이 올라오는 쪽 근처에 이제 황금연어가 있다는 소리죠. 이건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황금연어를 찾으면은 빨리 잡아야 되는데 한번 잡으면은 연어알이 열여덟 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전설 사십 점 기준으로 납품을 해야 되는 개수가 스물세 개고 hazard max 기준으로는 납품해야 되는 개수가 최종적으로 삼십오 개예요.
그래서 황금 연어를 최소한 두 번은 잡아줘야 되는데 무기 디피에스가 다 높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최소한 두 번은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잘 보고 만약에 한 번에 황금 연어를 못 잡았다, 한 번 밖에 나와 있는 동안 못 잡았다 싶으면은 스페셜 쓸 거를 염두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밤만 되면은 그냥 스페셜 하나는 무조건 써요. 어떤 웨이브든 간에. 그 점 유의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운반함. 운반함은 되게 간단한 구조예요. 우선적으로 이 컨테이너에서 요 헬리콥터 달린 연어들이 나오고 이 연어를 잡으면은 황금 연어알이 하나 떨어지고 이 밑에 있는 박스를 부수면은 주변에 스플래시 데미지가 삼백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박스를 직접 타격해도 좋고요. 이 연어를 잡아도 박스도 같이 소멸을 하니까 그냥 이 연어를 잡아버려도 좋아요. 그런데 이 연어를 처리를 못했을 경우에 박스가 바닥에 떨어지면은 일정 시간마다 잡몹들이 튀어나와요. 이 말인 즉슨 잡몹이 아예 없게 하고 싶다면은 그냥 박스는 보이는 족족 다 부숴버리면 돼요. 그럼 잡몹 없이 게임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죠. 그래서 하나 부수고 하나 알 놓고 하시기보다 내 무기가 좀 사거리가 길고 연사력이 좋다 싶으면은 납품은 주변 친구들한테 맡겨놓고 그냥 박스만 부수러 다니세요. 그렇게만 해도 엄청 쾌적한 게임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박스 처리가 제대로 안 됐을 경우에는 잡몹들이 많이 많아지겠죠. 이때 문제가 뭐냐면은 박스가 많이 깔려 있으면은 새로운 박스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를 처리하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다음은 진흙연어. 진흙연어는 비교적 쉽죠. 터지는 경우를 거의 못 봤는데 저는 그래도 이때도 스페셜 하나는 꼭 써요. 언제 쓰냐면은 맨 처음 거를 다같이 밤 던져서 잡고 나서 알조 위치를 보고 아 저기 저쪽에서 나오는 거를 빨리 잡으면은 저기 있는 건 알조가 갖다 주겠다 싶은 위치의 거를 빨리 잡아버려요. 스페셜 써가지고. 그럼 더 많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꼭 알조어 때문에 스페셜을 쓰지 않고 맵에 따라서 쓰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만조의 세케나댐의 경우 철망 저 끝에서 나오는 겨, 나오는 진흙연어 같은 경우 그거를 빨리 잡아야 다음 것도 나오는데 그게 오래 방치되어 있으면 그만큼 연어알 나오는 개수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빨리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스페셜을 아끼지 말자 뭐 이런 얘기였고요. 다음은 거대 회오리. 회오리가 터지는 경우는 보통 잡몹 처리가 잘 안 돼서죠. 회오리의 포인트는 제가 예전에 강의를 했던 알 던지는 방법에 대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잡몹 처리가 중요해요. 어떻게 중요하냐면은 다같이 몰려서 잡몹을 잡으라는 게 아니라 알 던질 때 주변에 백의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잡몹을 잡아주고 덩치 연어는 한 명이 마킹해주고 나머지는 다 뭉쳐서 알을 던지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시간을 굉장히 아낄 수가 있어요. 근데 누군가 개인 행동해가지고 먼저 가서 알 넣는다고 치면은 뭐 급할 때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급하지 않을 때 그러면은 어그로가 분산돼가지고 블래스터가 있는데도 그 효과를 크게 못 보는 경우가 많겠죠. 한 명씩 타격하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체 행동이 중요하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특수 웨이브를 알아봤는데 아무튼 이제 요점은 스페셜을 아끼지 말자. 두 번째, 최대한 빨리 그리고 많이 잡아야 연어알이 많이 생긴다. 이겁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뭐 그래도 여러분 다 찰떡같이 알아들으셨을 거라 믿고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자세한 설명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